자, 백삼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엔씨오는 엔 마이너스 일 씨 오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씨 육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얘는 어, 요런 거죠. 자, 우리가 오 씨 삼 플러스 오 씨 사는 자, 연속한 두 항의 합이면 요게 육으로 바꾸고 육 씨 사가 됩니다. 뒤에 숫자. 자, 그러면 얘도 보시면 자, 여기다 일을 더하면 n이 되죠. 엔씨 육이랑 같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엔씨 오랑 엔씨 육이 같은데 요것도 이제 요거 보시면 돼요. 우리가 칠 씨 이는 칠 씨 오랑 같죠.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해서 칠이 되면 돼요. 칠 씨 삼은 칠 씨 사랑 같습니다. 맞죠? 두 개 더한 게 요게, 요게 됩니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거 두 개 더한 게 바로 n이라는 얘기입니다. 따라서 n은 십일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